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곤달비, 지리산 근처에서 지금 곤달비를 재배하고 있는데, 오늘은 곤달비 육묘에 대해서, 그러니까 모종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할까 합니다. 요게 이제 곤달비 씨입니다. 이게 좀 마른 상태고요. 요거는 물에 담가서 이제 불린 건데 물기가 좀 촉촉합니다. 물기가 좀 많죠. 이게 달라붙습니다. 이렇게 씨를. 네, 요건 지금 요 상태를 몇 시간 아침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좀 마른 상태고요. 지금 이건 물에 담가 놔갖고 한 시간 전에 씨를 이제 파종하기 위해서, 육묘하기 위해서 이제 좀 건져 놓은 겁니다. 물기가 촉촉합니다. 예. 지금 준비할 것은 일단 트레이, 저희는 이제 105구짜리 트레이, 이제 모종 할 수 있는 트레이하고 128구짜리도 있고, 그런데 이제 저희는 주로 이제 105구짜리를 주로 씁니다. 상토는 일반적인 원형 상토가 있는데, 상토 회사마다 여기 보시면 글씨를 보시면 지금 이렇게 보면 코코피트가 70%고요, 피트모스가 13%, 비료가 0.46, 그 밖에 젤라이트, 펄라이트는 비슷한데 지금 이 제품은 생생 상토고요. 지금 피트모스가 40, 코코피트 40, 비료가 0.15. 요거에 비해서 이게 비료량이 많습니다. 한 3배 정도. 이제 여기 설명하시면 이제 자랄 동안에 충분하게 이제 그 비료가 영양가가 있어야 되니까 요거는 요거에 비해서 비료가 좀 많이 들어, 3배 정도 많이 들어 있고요. 피트모스량은 이쪽이 많습니다. 피트모스라고 하면 좀 산성적인 이제 그 산도가 있는 거죠. 약간 피트모스가 13%고요. 코코피트가 이제 코코넛 그 그 껍질 같은 거 가공한 거 코코피트가 이제 이건 70%고 이건 40%. 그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저희가 한번 요번 거 올해는 요걸 한번 처음 써본 겁니다. 한 6포 정도만 해봐갖고 어느 게 더 육모가 잘 되는지 비교 분석하기 위해서 요걸 한번 써봤습니다. 이제 요걸로 이제 주로 대부분 이제 사용할 거고요. 그 밖에 지역에 따라서 상토는 여러 종류가 수십 종류, 수백 종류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이제 육모를 하게 되면 준비물 평대 나무, 자나무 같은 거 하나 있으시면 좋고요. 그래서 보통 파종서부터 정식 이식까지 이제 완전하게 개체수로 이식 아주 심기를 하기까지는 한 45일에서 50일 정도 걸립니다. 그건 이제 온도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가 있고요. 보통 20도 정도에서 자랐을 때 이제 그 정도 걸립니다. 25도가 넘었을 때는 좀 잘 자라지 않는, 발화가 현저히 떨어지는 경향이 있고요. 모든 그 종자가 마찬가지로 25도 이상에서는 잘 발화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20도, 18도 그 정도에서, 그리고 이제 영하, 여기가 일교차가 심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온실, 그러니까 비닐하우스 시설에서 지금 육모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자가 육모기 때문에 지금 온실, 그러니까 시설 하우스 육모장 비슷하게 해놓은 안에서 이렇게 해서 육모를 하는 게 육모하는데 아주 도움이 많이 됩니다. 생육이 잘 되고요. 이렇게 해서 상토가 있으면 상토 이렇게 응어리가 있으면 다 부숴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담아 갖고 거의 비슷할 거예요. 스타일은 다른 육모 할 때도 자동화 시설 돼 있는 데는 있지만 이 수동으로 할 때는 자가 육모는 거의 비슷한 수준일 겁니다. 방법이. 그래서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구멍을 실을 넣을 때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눌러 주시면 씨가 들어갈 부분이 공간이 생깁니다. 이제 이렇게 누르면 이제 이렇게 해서 가습이 되어서 딱딱해져서 안 좋지 않냐 그러는데 크게 미비합니다. 물을 주면 다시 풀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일시적으로 아주 크게 압착을 안 하는 이상 살짝살짝 해준, 이렇게 대강 담아서 살짝살짝 공극만 눌러줬기 때문에 나중에 위에 물을 줬을 때는 이렇게 풀어지니까 크게 영향은 없는 것 같아요. 씨는 저희가 보통 고추나 도마도나 기타는 옥수수 같은 건 하나씩 넣는데 저희는 이제 10알에서 10알 미만이나 많이 들어갈 땐 10알 이상씩 집어넣습니다. 이게 이제 자가 이식을 하기 때문에 판매용이 아니기 때문에 산이나 밭에 심기 때문에 많이 하면 이득이죠. 예, 씨를. 그리고 이제 이게 씨가 다 발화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너무 밀식, 이게 과습 많이 밀식만 씨를 많이만 안 넣으면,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정도 이제 적당하게 10알 정도 내외로 이렇게 저희는 그렇게 집어넣습니다. 그거는 육모하시는 분, 곤달비를 하시는 분 스타일이니까요. 저희가 이제 몇 년 동안 해보니까 이 정도 넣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전에는 진짜 한 씨를 아끼기 위해서 5알, 4알도 넣었지만 이제 이 정도 10알 내로 집어넣는 것이 나중에 자랐을 때 소복하고, 예, 심었을 때 나중에 이제 2년이나 됐을 때 종근 발육도 잘 되고요. 예, 또 엽채량 따는데 생산성도 좋은 것 같습니다. 한 자리에서 이파리가 많이 나는 게 좋겠죠. 예, 한 자리에서 많이 따는 게 이동 거리가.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손에 물기가 묻으면 이렇게 해서 손에 물기 묻으면 이렇게 해서 물기를 제거한 다음에 이렇게 집어 넣으시고요. 이렇게 좀 덜 들어간 데는 좀 더 넣으시고, 이렇게 넣으셨으면 이제 위에 이제 보통 씨 두께 두세 배라고 이제 그 위에 덮는 양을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저쪽에 상토에도 그렇게 씨 두께 2배, 3배 정도의 복토를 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그렇게 이제 복토를 하시고 이렇게 해서, 예.
가장자리가 좀 취약합니다. 물 줄 때나. 그러니까 가장자리는 어차피 물 줄 때 좀 깎일 걸 생각해서 약간 두껍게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예, 가장자리가 좀, 조금 취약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판이 됐습니다. 105구짜리 한 판이, 모종이. 이제 이렇게 해서 물을 이렇게 해서 지금 날이 따뜻하니까 실내라 일교차가 금방 마르죠. 모종이. 물은 한 번만에 다 줄 생각 하시지 마시고 여러 번에 나눠서 투습이 되도록, 서서히 투습이 되도록 여러 번 나눠 주시는 게, 여러 번 이렇게 나눠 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을 너무 가습하게 주면 나중에 이제 모잘록병이나 그렇게 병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적당하게 상태 봐서 주시고요. 초창기 때는 이제 밑에까지 물이 충분히 스며들도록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보면 이제 깎여 내린 부분들은 씨가 노출이 되거나 그런 부분들은 이렇게 살짝 살짝 다시 이제 깎여서 씨가 노출이 되는 부분들은 이렇게 다시 한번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씨가 노출이, 물을 주다 보면 아무래도 천천히 줘도 좀 씨가 이 코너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파이게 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펴보시고 씨가 노출이 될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상토를 살짝 덮어주시고 이렇게 물을 한번 충분히, 처음에는 충분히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마 본잎이 나올 때 한 25일 정도, 이제 발화는 한 10일에서 일주일에서 한 2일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이제 떡잎이 나오겠죠. 이제 발화한 다음에 그 다음에 본잎이 나올 때까지 한 25일, 30일 정도 걸립니다. 본잎이라고 하면 곤달비, 곰취처럼 생긴 잎이 나옵니다. 이제 그때부터 이제 45일까지 키우시면 이제 자기 밭이나 산에 아주 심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예, 오늘은 이렇게 곤달비 모종 육묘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렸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